안녕하세요. 특허가 머니 진행자 이상학입니다. 하늘길은 매일매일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기로 나는 비행기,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는 항공 솔루션 서비스 등 이미 많은 것들이 우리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 중심에 TOFF 모빌리티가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늘길을 열어가고 있는지 저와 함께 만나러 가시죠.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어, 대표님 아십니까? 와, 여기가 엄청 멋지고 난생 처음 보는 게 가득합니다.
<laughs> 이게 그 유명한 전기 비행기입니다.
<gasps> 티비에서만 봤었던.
예, 아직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이제 저희가 도입하고 이제 곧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 비행기입니다.
와. 와, 그럼 일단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TOFF 모빌리티의 대표이사 정찬영입니다.
정찬영 대표이사님 반갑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전기 비행기는 관광하고 훈련용으로 먼저 사용할 예정이고요.
관광훈련.
예, 곧 이, 삼 년 후에는 정말 우리가 이제 공항에서 타는 비행기만큼의 큰 비행기들이 이제 도입됩니다. 그래서 토프는 그 큰 비행기도 도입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가까이 가서 안 볼 수가 없는데.
예, 제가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드릴까요? 이게 혹시 뭔 것 같으세요?
와. 이 친구를 밀고 가면서 달려가가지고 날아가는.
어, 비슷합니다.
어, 비슷한가요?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바로 충전기입니다.
아, 전기 비행기니까 충전기.
예, 예, 맞습니다. 저희 토프 모빌리티가 국내 최초로 개발하고 있는 전기 비행기 전용 충전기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뭐 휴대폰 충전하는 거랑 다르겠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충전기 자체가.
예. 예. 이 지금 충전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여름하고 겨울에 온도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 배터리는 온도에 민감한데 그 외부나 그 어려운 그 환경에서도 충전을 빨리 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 피씨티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뭐 빠르면 내년에 이제 상용화를 준비하려고 열심히 기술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네. 와, 그러면 지금처럼 가을이니까 좀 온난한 기후뿐만 아니라 정말 뭐 사막, 아니면 정말 추운 겨울에도 전부 다 강력하게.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실제로 비행기를 운용해 보니까 겨울에는 여름보다 속도가 두 배 이상 느리더라고요.
이야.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거는 항공사를 운용하는데 큰 수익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타보실까요? 엉덩이를 뒤로 하시고 둘이서 타면은 매우 친해질 수 있는 <laughs> 시스템이고, 지금 보시는 비행기는 비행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비행, 예, 비행이 가능하고 키로수로 따지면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는 비행기입니다.
<laughs> 네. 한 시간 이십 분이요? 어.
지금 또 안전하게 또 비행기를 타셔야 되니까 벨트를 한번 매고, 예, 설명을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네. 오! <laughs> 어, 출발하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일반 내연기관 비행기하고 시스템, 시스템 비슷합니다.
어?
저희가 특별하게 다른 점은 이제 기름으로 보였던 부분들이 여기가 이제 배터리로, 배터리로 보인다는 점이고, 배터리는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있습니다.
우와. 아. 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서로가 필요할 때마다 이제 보충을 해주고 성능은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을 모시고 더 멀리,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전기 비행기들이 빠르게 개발이 되고 있고 곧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직접 타보니까 이게 진짜 티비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정말 현실로 조금씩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거를 몸소 느껴지는 지금입니다.
네, 맞습니다.
대표님, 그럼 요 비행기 안에 어떤 특허 기술들이 또 숨어 있을까요?
제가 기술적인 얘기는 안쪽에 들어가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이동하실까요?
네.
벨트를 풀어드릴게요. 네.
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사실 미래항공 모빌리티라고 하면은 아직은 좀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우리 TOFF 모빌리티는 어떤 기술을 갖고 있길래 그리고 또 이 시장을 또 움직일 수 있는 걸까요?
음. 일단 크게 전기 비행기라고 하면은 도심에서의 지금은 자동차들이 나중에는 뭐 날아다니고, 그리고 도심에서 꽉 막힌 도로를 저희 이제 비행기가 날아가지고 이제 헬리콥터처럼 목적지까지 가는 건데, 크게는 두 가지가 있어요. 비행기를 제조하는 기술 개발이 있고, 하나는 저희처럼 토프처럼 비행기를 잘 운용하고 상용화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상용화, 운용을 위해서 기술 개발하는 회사라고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TOFF 모빌리티 안에 이 배터리 기술도 굉장하다고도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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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뭐 실제로 배터리를 제조하진 않고, 배터리는 뭐 여러 이제 대기업들, 글로벌적인 회사들이 만드는 거고, 저희는 전기 비행기에 특화된 배터리가 어떻게 운용돼야 되는지에 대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한국에는 사계절이 있는데 여름과 겨울에 온도 차이가 오십 도 이상이 납니다.
네. 네.
매우 큰 차이가 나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오십 도의 차이만큼 배터리가 이제 퍼포먼스로 하는데 힘을 낼 수 있는 용량도 달라져요.
음.
토프는 그런 데이터들을 지금 모두 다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시아 최초이고 저희밖에 하지 않고 있는 거고, 그런 데이터들을 여러 가지 실증과 환경과 어, 연습을 통해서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음.
와.
최적화하는 기술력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저희 중기부 팁스로도 서-, 선정이 돼가지고 기술적인 평가를 잘 받았고요.
네.
향후에는 서울에서 목적지까지 갈 때 얼마만큼 충전기가, 충전량이 필요한지, 또 비상시에는 얼마만큼의 또 비상공항으로 갈 수 있는지의 배터리에 대한 용량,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최적화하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저희가 갖고 있는 특허입니다.
음. 사실 이렇게 첫 번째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국가에서도 많은 지원도 필요할 거고, 혹은 사업이 진행되면서 막힐 수 있는 다양한 제도적인 부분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좀 이렇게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네. 사실 저희가 전기 비행기가 스타트업이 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길입니다. 스타트업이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아직은 이 전기 비행기가 아직 시작, 시작 단계라는 거, 아직은 작다라는 측면이고, 규제에 대한 그 완화가 가장 시급합니다.
음.
아직은 소형 비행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비행기가 커지다 보면은 전기 비행기가 과연 사람을 잘 태울 수 있는지, 아니면은 이거, 이게 정말 항공사 비행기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검토가 필요한데, 아무래도 안전에 직결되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리는 현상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스타트업들이 이런 것들을 추진하기에는 여러 부처를 또 만나다, 만나야 되니까 어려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프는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 잘 성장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지원들을 저희가 받으면서 열심히 이제 기술 개발도 하고 상용화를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지식재산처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혹시 그럼 좀 보장을 받았다거나 아니면은 어, 지원을 받았던 제도도 기억나는 게 있으실까요?
음. 어, 올해 저희가 지식재산처의 스타트업 데모 데이가 있었는데, 거기서 저희가 본선에 입상을 하면서 발명 왕상을 받았습니다.
음.
예, 그래가지고 저희 토프가 전기 비행기라는 국내에서 유일한 특허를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어, 잘 성장시키기 위해서 좋은 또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자, 그럼 지금 보시는 분들도 이제는 진짜로 만나볼 수 있는 건가 기대를 해보실 것 같긴 한데 좀 저희가 눈에 띌 만한 소식도 있을까요?
음, 네. 전기 비행기 안정성 인증이라는 것을 앞두고 있습니다. 안정성 인증이라는 것은 국내에서 전기 비행기 비행하는데 안전한지에 대한 아, 매우 까다로운 심사인데, 마지막 파이널 인증을 앞두고 있고요.
네.
이거는 공식적으로 저희가 전기 비행기 서비스를 하는 아시아 최초인 서비스이고요.
네.
그거를 이제 저희 스타트업인 토프 모빌리티가 어려운 이제 역경을 이겨내고 한 사십 년, 오십 년 만에 그 새로운 어, 미래항공에 대한 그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항공산업에 그 사명감을 갖고 이 사업을 같이 저희 팀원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외국에 있는 모 기업이 우주에 대한 관광을 뚫었던 것처럼 뭔가 저희 국내에서도 이런 모빌리티 산업이 상용화돼서 정말 시민분들이 가볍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어, 정말 놀랍기도 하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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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편안하고 값싼 서비스를 이제 국내에서도 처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토프 모빌리티가 앞으로 나아갈 계획 같은 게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기 비행기 항공사를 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지금은 저희가 어플로 택시를 불러서 택시를 저희 집 앞까지 불러서 이용하지 않습니까? 머지않아 저희 토프는 프라이빗 전기 비행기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열여섯 개 지방공항을 버스보다 빠르게 갈 수 있는 서비스가 런칭이 될 예정이고요.
음.
우리들만의 전기 비행기 서비스를 아늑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와, 오늘은 하늘길을 새롭게 선도하고 있는 토프 모빌리티를 만나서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빨리 다가갈 수 있는지 현 상황 그리고 나중에 미래에 대한 계획까지도 들어보았는데요.
네.
저도 정말 놀랍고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설레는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기업이 특허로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지식재산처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